기름값이 연일 고공행진을 하는 가운데
전기요금 인상안이 오늘 나올 전망입니다. 정부와 한국전력에 따르면 오늘 오후 산업통상자원부는 사 분기 연료비 조정단가 인상 계획을 발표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월천 강사를 꿈꾸는 씨에스 강사 박설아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방금 전에 저의 동영상 보셨나요? 저도 오랜만에 봤는데 굉장히 깜짝 놀랐는데요. 불과 저의 한 달 전의 모습이라고 합니다. 아직 한 달 동안 딱 다섯 번밖에 수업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. 이렇게 굉장히 큰 성장이 있었다라고 하는데요. 저와 같이 우리 여러분들 말 잘하고 싶다면 바로 여기 블랙스완스피치 김도원 원장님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